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체크해 보실 종목은요, GST입니다. 자, GST 같은 경우는요, 오늘 5.82%가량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좀 매매 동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외인들 통해가지고 좀 대량의 매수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좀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이제 기타법인가, 그리고 개인 쪽에서 차이 실현 매물들이 좀출혈하면서 살짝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본격적인 스타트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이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지금 반도체 소부장주인데 자어이 GST 같은 경우 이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이번에 오늘 상승이 나왔던 게이 삼성전자 관련된 호재들이 터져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어떤 호재냐 자 P5 평택 P5 공장을 지금 재가동을 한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밸류체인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삼성전자 양 익스포저가 높은 기업들 위주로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이제 전공정 장비가 굉장히 좀 크게 장비 관련된 종목들이 좀 치고 치고 올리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이 GST 같은 경우는 요 지금 실적 성장도 같이 바탕이 되면서 더욱더 큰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GST 같은 경우는 경우는요 이게 액침 냉각 관련된 종목입니다. 사실. 자, 액침 냉각 같은 경우는요. 지금 AIDC 관련돼 가지고도 모멘텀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탄소 중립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다. 자, 거기에 따른 이제 수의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게 GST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오늘 상승이 나왔던 내용들을 좀 주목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 삼성전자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큰 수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종목 중 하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좀 차트 자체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좀 굉장히 변동성이 큽니다. 지금 11월 6일날. 3만 1,850원 터치를 한 이후에 좀 하락이 크게 나왔다가 상승과 하락, 그리고 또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 제일 좀 이상적이죠. 지금 상승이 나왔을 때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한 이후에 눌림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보, 액션도 보여주고 있고, 그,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이때 이, 딱이 시기가 어떤 시기였냐면요. AI 버블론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있지만, 버블론 때문에 변동성이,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기였었다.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 구간과 이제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변동성에 의한 조정이 좀 크게 들어갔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 GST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시적 성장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AI 관련된 반도체 AI 반도체 기업들의 탄, 탄소 중립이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삼성전자 P5 관련돼 가지고 이제 수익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조금 더 이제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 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그럼 관련된 뉴스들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뉴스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 평택 5 공장 착수 450조 투자 결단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 형 이제 이스포저가 높은 기업들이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 내용입니다. 지금 미국 빅테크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반. 반도체 공급망 휘청하면서 한국도 재생에너지 투자에 필요 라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 전세계가 탄소중립 하면서 이제 친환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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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GST 이제 이 반도체 계도 이제 그 여파가 지금 피할 수 없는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이 GST 같은 경우는 액층냉각을통액층냉각과 그리고 CO2 칠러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큰 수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GST 같은 경우는 변동성은 좀 있고 그리고 약간 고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긴 하지만 충분히 좀 계속해서 좀 안테나를 꽂고 체크해 보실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 정보망 같은 경우는 예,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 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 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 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이면블루엠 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잘 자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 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켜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죠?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이 쉽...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깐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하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